근육과 뼈, 장기 등 인체의 모든 구성 요소는 아미노산이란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미노산들이 연결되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자, 그런데 아미노산은 총 스무 가지의 종류가 있고 이게 또 필수 아미노산과 비필수 아미노산이란 것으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우선 비필수 아미노산이란 쓰잘데기 없는 아미노산이란 것이 아닌 단백질을 따로 섭취하지 않더라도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할 수 있는 아미노산을 뜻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필수 아미노산이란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하지 못하니 꼭 단백질 식품으로 챙겨 먹어야 하는 아미노산입니다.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의 종류가 이소류신, 류신, 리신, 메티오닌, 페닐알라닌, 트레오닌, 트립토판, 발린 이렇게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닭가슴살, 소, 달걀과 같은 단백질 식품군에 이 여덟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이 얼마나 함유되어 있고 각각의 식품군들별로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기본적인 권장 섭취량을 충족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필수 아미노산의 일일 권장 섭취량을 살펴보면 각각 킬로그램당 이러한 수치로 권장되고 있으며 이는 체중이 만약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일일 섭취해야 하는 각각의 필수 아미노산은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비교적 가장 저렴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닭가슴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식품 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에 가보면 식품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뿐 아닌 각각의 아미노산 함유량까지 정말 보기 좋게 정리되어 있는데 닭가슴살을 백 그램당 필수 아미노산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의 권장 섭취량을 백분율로 따져보면 이소류신과 루신, 메티오닌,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발린이 조금 부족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소고기 같은 경우에도 소고기 백 그램당 필수 아미노산은 이렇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 또한 칠십 킬로그램 기준 백분율로 따져보면 이소류신, 류신, 메티오닌, 페닐알라닌 그리고 발린이 조금씩 부족했으며 달걀 같은 경우는 백 그램 기준 노른자를 포함하든 난백이든 전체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단백질 식품을 고작 백 그램만 먹진 않으므로 하루에 대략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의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게 된다면 이처럼 권장 섭취량 그 이상을 쉽게 충족하게 되므로 필수 아미노산 결핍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인 신체 유지를 위한 섭취량이 아닌 근육 성장을 위한 섭취량 역시 조사해봤는데 국제 스포츠 영양학회에 따르면 일일 총 섭취량이 아닌 식사 한 끼 기준 십에서 십이 그램의 필수 아미노산이 최적의 단백질 합성 환경을 만들어주며 근육 단백질 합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 기준으로는 천 밀리그램에서 최대 삼천 밀리그램의 범위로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류신 삼천 밀리그램이란 최대 섭취 기준으로 닭가슴살 같은 경우는 백 그램당 이천이백사십팔 그램의 류신을 함유하고 있으므로 한 끼에 약 백오십 그램이면 충분하고 소고기 역시 백 그램당 이천팔십사 밀리그램의 류신을 함유하므로 한 끼에 백오십 그램이면 충분하며 난백 같은 경우 백 그램당 천십사 밀리그램의 류신을 함유하므로 대략 삼백 그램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닭가슴살이나 소고기를 끼니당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만 먹어도 근성장을 위한 필수 아미노산을 가볍게 충족시킬 수 있으므로 인메이트 소프트 닭가슴살이랑 인메이트 소고기볼 이 촉촉한 것 좀 보여드리려고 조사해봤습니다.